안녕하세요. 지성인들을 위한 문화살롱의 신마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진작가이시며 책 달의 요정 세일즈맨의 저자이신 사진작가 미스 정 선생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정상에 계신 선생님을 보니 옛말이 생각나네요. 개밥에 도토리 충전.
스킨 하나 깔아드릴까요?
1,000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인간이 숨기고 싶은 욕망을 내추럴하고 디테일하게 표현하시는 걸로 유명하신데 특별히 선생님만의 비결이 있으시다면 한번 알려주세요.
글쎄요, 비결 그냥 뭐 몰래 찍는다는 거. 일명 도찰 기법이라고 하죠.
정말 대단하세요. 그럼 선생님의 작품을 저희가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이미 인터넷상에서 항시 전시 중입니다. 간단한 인증 절차만 걸치시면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 쉽게 찾아오시라고 제가 스팸 메일함에 초대장 한 통씩 다 넣어뒀습니다.
선생님, 저도 선생님 작품의 모델이 되고 싶은데
신마담 모르셨구나. 이미 제 작품의 주인공이셨는데.
어쩐지 사람들이 저보고 S양이다, S양이다 하더라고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선생님께 따뜻한 콩밥 한 그릇 대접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이번에 인간의 보이지 않는 내면의 회충을 다룬 전시회에 직접 거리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작품이 전시되는지 살짝만 알려주세요.
네, 안 그래도 제가 신마담의 내면도 한번 전시에 걸고 싶은데 모델로 한번 찌끄려 보시겠어요?
에그머니, 제가 땡 잡은 거죠.
네, 그럼 찍겠습니다.
예.
자, 포즈를 취해보세요.
예.
내면을 끌어올리세요. 하나, 둘. 저기 상체만 나옵니다.
예.
네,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세요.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체크. 네. 끝나.
생각보다 어렵네요. 어떻게 저 잘했나요?
네, 신마담 내면 사진입니다.
예.
신마담 보기와 다르게 꼴초야. 배가 시커매.
선생님의 돌팔이 같은 진단을 들으니 우라가 침이네요. 이런 선생님께 외국 속담 한마디 해드리고 싶어요. You had 빙빙?
일본말이 제법이야.
오늘 이렇게 훌륭한 선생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성적표를 받고 낙심한 수험생들을 위해 이런 옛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성적 매력이 아니잖아요. 수험생 여러분, 좀 있으면 방학도 했겠다. 섹시하게 얼굴 리모델링 한 판 어떨까요? 선생님, 여기 오핀.
네. 아, 오피는
오토바이 탈 때 여기 꽂고 타시고.
아, 감사합니다.